다낭성 난소증후군과 관련된 검색어로 제일 빈도가 높은 게 다이어트죠. 살 빼면 생리하나요? 얼마나 빼면 생리하나요? 살 찌고 나서 생리 안 해요. 다이어트 하고 나니 생리 안 해요. 다낭성 난소증후군인데 살 어떻게 빼야 하나요? 다이어트 열심히 했는데 살은 안 찌면서 생리하는 방법은 없나요? 생리와 연관된 체중에 대한 이야기들은 정말 다양하고 이전에도 많은 영상들에서 반복적으로 다뤄봤는데요. 이번에는 체중의 숫자보다 체지방률이 더 중요한 이유를 케이스를 통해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내원 당시 스물세 살, 간단하게 스토리를 살펴보자면 중이까지 초경이 없어서 산부인과 검진을 했고 특별한 이상이 없으니 기다려보자고 해서 지켜보는데 아주 극소량의 묻어나는 정도의 불규칙한 출혈밖에 없어서 고등학교 올라가면서부터는 야즈를 먹기 시작해서 사 년 넘게 복용을 했습니다. 복용 기간 중 야즈를 중단했을 때 생리를 한 적은 없었고 두통이 지속되어서 야즈를 더 이상 못 먹겠다 싶어 끊고 나니 역시나 생리는 안 합니다. 야즈의 부작용이 있기도 하고 끊고 나서 생리는 계속 없으니 산부인과에서는 프로베라를 주기적으로 처방을 했고 역시나 먹으면 생리는 하지만 이후에는 또 무월경. 초경 때 살짝 묻어나는 출혈 이외에는 호르몬제 없이 생리를 한 적이 없으니 답답한 마음에 내원을 했습니다. 우선 체중과 연관된 케이스이니 체중을 살펴보면 초등학교 때부터 키는 큰 편 이었고 체중은 오십팔 킬로그램, 중학교 올라가면서 육십오에서 육십팔 킬로그램, 고등학교 때 야즈를 복용하면서 칠십삼 킬로그램까지 늘었습니다. 대학 입학 후에 활동량이 자연스럽게 늘어서 육십삼 킬로그램까지 빠졌으나 삼, 사 학년 되니 다시 칠십사 킬로그램으로 회복. 작년에는 점핑 다이어트 삼 개월로 육 킬로그램을 뺐으나 다시 원상복귀. 초등학교 때부터 다이어트는 일상이었고 집이든 학교든 어디서든 먹는 것은 체중을 생각하지 않은 적이 없습니다. 어머니도 어릴 때부터 좀 늘 통통한 편이라서 집에서는 식사 조절을 시키는 것이 몸에 뱄다고 합니다. 점점 체중이 증가하는 사이사이 삼, 사 킬로그램씩의 다이어트는 일상 다반사로 있었으나 다시 회복. 고등학교 올라갈 때 육십삼 킬로그램까지 감량한 체중은 야즈로 순식간에 앞자리가 바뀌어 버렸죠. 우선 이 케이스가 체중과 연관이 있는지를 살펴봐야 되겠죠. 초경 이후 정상적인 월경 주기를 찾는지 지켜보기도 전에 야즈로 생리를 유도를 했고, 어렸을 때부터 통통한 체격에 중고등 때 지속적으로 늘어난 체중은 생리주기에 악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산부인과에서는 처음엔 이상이 없으니 지켜보자고 했다가 최근에는 혈액검사상 호르몬은 전형적인 다낭성 난소증후군이고 피임약 말고는 다른 방법이 없으니 고등학교 때 처방해줬던 야즈를 또 처방해주는 이상이 없다고 얘기를 들을 때도 다낭성 난소증후군 진단을 받아도 결국 야즈를 처방받는 상황이 대책 없이 느껴지는 마음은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히스토리상으로 이분의 생리불순의 원인은 체중 때문인지 선천적으로 난소 기능이 좋지 않은 것인지 구분하기가 어렵습니다. 초경이 늦었고 이후 바로 복용한 야즈는 정상 배란을 할 수 있었다고 할지라도 배란을 억제했을 테니까요. 어렸을 때부터 수시로 있었었던 체중 기복과 지속적으로 늘어난 체중만 놓고 보더라도 생리불순을 유발할 만하기도 했지만, 사실 이 체중이 단독으로 작용해서 무월경을 유발했다고 보기에는 부족한 면도 있으니, 같은 키와 체중에서 정상 생리를 하는 사람은 너무너무 많으니까요. 원인을 한 가지로 콕 집어낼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할 수 있는 방법은 더 빠르고 쉽게 제거할 수 있는 부분을 먼저 걷어내보는 것인 거죠. 제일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은 당연히 체중을 줄이는 것입니다. 난소 기능을 개선하는 것보다는 체중 감소가 상대적으로 <laughs> 더 쉬우니까요. 그래서 열심히 줄였습니다. 한약 처방으로 체지방을 연소시키고 운동, 식이, 생활관리하면서 노력한 결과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달 사이에 칠 킬로그램을 빼고 두 달이 채 되지 않아서 총 십 킬로그램 남짓을 감소시켰습니다만 체중은 정말 많이 줄었고 체지방도 상당히 줄었습니다만 근육량이 같이 빠져버렸습니다. 그 결과 체중을 십 킬로그램 정도 줄였는데 체지방률은 일 퍼센트도 안 되는 변화입니다. 영 점 구 퍼센트밖에 줄지 않은 것이죠. 가족을 포함한 주변 사람들은 살 어떻게 뺀 거냐며 어렸을 때부터 다이어트 계속 하더니 이제야 제대로 뺐나 보다 며 격려를 해줬다지만 저는 오히려 걱정이 더 되었습니다. 체지방률의 변화가 없는 체중 감소는 생리주기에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으니까요. 그 이유는 이전에 여러 영상들에서 반복한 내용이긴 하지만 간단하게 얘기를 하자면, 체중이 내분비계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체지방률에 비례하는 경향이 큽니다. 대표적으로 근육량에 비해 상대적으로 과도한 지방량은 실제 에스트로겐은 아닌 에스트로겐과 유사한 활동을 하게 됩니다. 아무리 사십 킬로그램대의 체중이라고 하더라도 체지방률이 높은 상황이면 줄여야 하는 것인 거고, 칠십, 팔십 킬로그램대의 체중이라고 하더라도 체지방률이 안정적이라면 살을 빼야 한다는 언급을 하지 않는 것이죠. 또 과도한 내장 지방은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해서 난소에서 호르몬을 형성하는 데 장애를 줍니다. 당연히 혈당 조절의 문제를 발생시키고, 게다가 그 혈당 문제는 살이 살을 부르는 악순환까지 만드니 체성분 비율이 좋지 않으면 아무리 살을 뺐다고 하더라도 이후로 감소된 체중을 유지하기 힘들거든요. 이런 내용들은 이전에 다낭성 난소증후군의 학술적인 영상에서도 언급했었고, 살 안 빼도 되는 다낭성 난소증후군 대 살 빼야 하는 다낭성 난소증후군에서 직접적인 비교를 한 적도 있으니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체지방률 조절해야 되는 음, 이론에 대해서 <laughs> 설명하느라 삼천 퍼센트 좀 빠지기는 했지만 다시 돌아와서 이야기를 이어가 볼게요. 체지방의 연소는 유지시키면서 감소된 근육량을 늘리기 위해서 극강의 생활관리를 들어갔습니다. 매주 어떤 운동을 하고 뭘 먹을지 고민하고 생활 패턴을 바꾸고 한 달 후에 다시 인바디. 체중은 사 킬로그램을 더 뺐습니다만 모두 다 지방량에서 감소되었고 근육량은 영 점 일 킬로그램도 줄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체지방률은 이십육 점 구 퍼센트. 체중을 십 킬로그램 줄였을 때보다 사 킬로그램 감소한 한 달 사이 체지방률은 칠 퍼센트 가까이 훨씬 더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후로 그 생활을 유지한 덕에 근육량을 더 늘리면서 사실은 체중을 너무 많이 빼서 불안한 부분도 없지 않아요. 오 개월이 지난 후 체중은 이 킬로그램 정도가 더 늘었지만 대부분이 근육량으로 늘어나서 체지방률은 오히려 더 감소를 했습니다. 이후로 사 개월이 더 지난 현재에도 이 상태는 유지를 하고 있고요. 이분에게 처방한 한약 중에 체지방을 줄이는 한약 처방은 초반 사 개월이 전부였습니다. 이후로는 근육량을 늘릴 수 있도록 처방을 변경하고 생활관리를 했습니다. 생리주기는 어땠는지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분은 체중 감량이 안정적으로 된 이후에는 생리주기를 회복했고 이후 생리주기의 반복되는 양상을 관찰했을 때 난소기능 저하가 함께 있는 것으로 판단되어서 이후로는 난소기능 개선을 위한 처방도 추가적으로 병행을 해서 규칙적인 월경 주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체지방 연소시키는 한약 처방은 중단한 지 오래되었고 난소기능 개선시키는 한약 처방 역시 복용 용량을 줄여가면서 종료 단계를 밟아가고 있습니다. 다이어트 식단을 계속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외식, 간식 등 먹고 싶은 음식들은 대체로 다 먹습니다. 더 챙겨 먹어야 할 것과 덜 먹으면 좋은 식단으로 조절해서 먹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체중은 빠졌다가 다시 원상복귀되는 예전의 다이어트를 반복하고 있지는 않죠. 운동은 일상이 되어서 <laughs> 움직이지 않으면 몸이 무겁고 불안하기까지 해서 동네 공원 산책이라도 나가게 되는 생활이 이제는 너무 익숙합니다. 자신의 일상에서 필요한 부분과 조절해야 할 부분을 선택해서 조율하니 십 킬로그램 이상을 줄인 체중이 유지된 지 일 년이 넘어갑니다. 이분의 체중 감량 스토리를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십 킬로그램의 체중을 줄인 건 초반 이 개월이었습니다. 체지방을 줄이는 처방이나 치료도 초반에만 이루어졌죠. 이후로는 체지방률과의 싸움이었습니다. 사실 치료를 하는 것도 십 킬로그램 숫자 줄이는 게 훨씬 쉽습니다. 사실 이것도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laughs> 지방량을 줄이면서 근육량을 늘리는, 즉 체지방률을 조절하는 기간은 참 환자분의 노력과 인내, 생활에서 필요한 부분들을 분석하고 고민하는 등 말 그대로 피땀 흘려가며 고민하는 시간이 됩니다. 하지만 이 균형을 잡아두면 이후에는 내분비적으로도 안정이 되고 체중이 줄어든 상태가 지속적으로 유지되는 비율이 높으니 체중을 십 킬로그램 빼고도 오히려 체중을 늘리는 한이 있더라도 체지방률을 안정적으로 만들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안정적인 체지방률을 만들기 위한 노력은 그 사람의 생활 패턴, 식사 등의 세부적인 내용까지 모두 살펴서 진행을 하게 되니 방식이 정해져 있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광고에서 흔히 사용되는 이거 하나만 하면 살 빼는 거 보장! 이라는 말을 쓸 수가 없는 거죠. 치료적인 측면으로도 십 킬로그램을 빼고 나서 살 뺐으니 됐어요 하면 쉽겠지만, 그렇게 빼두고 이, 삼 개월 방치하면 도루묵 되는 거는 시간 문제고 정작 치료하려고 한 생리주기 회복에도 거의 도움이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환자분은 괴롭지만 노력해야 하고 치료하는 사람도 힘들고 고민해야 하지만 체성분 비율의 균형을 맞추려고 노력하는 이유입니다. 몇 킬로그램 빼면 생리하나요? 라는 질문에 바로 답변이 나올 수 없는 이유는 이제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죠. 이분은 체중을 줄이면서도 생리주기는 회복했지만 이후 안정적인 주기 유지를 위해 난소기능 개선에 대한 치료를 병행한 이유는 고등학교 때부터 오랜 기간 음, 복용했던 야즈로 난소가 오랫동안 휴면 상태에 있었기 때문으로 생각됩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다낭성 난소증후군과 체지방률에 대한 내용이라서 케이스나 다낭성 난소증후군에 대한 내용보다 체중 변화를 어떻게 유도했는지에 초점을 두어서 이야기를 하느라 난소기능 회복에 대한 내용이나 왜 필요했는지 등의 세세한 이야기들은 제외하고 말씀드렸습니다. 생리 주기와 체중 조절에 대해서 고민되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